여러분 안녕하세요. 바통령 김영삼 구단입니다. 자, 글로비스배가 8번째 우승자를 가리기 위한 double elimination 예선전이 끝났는데요. 드디어 8강이 모두 가려졌습니다. 자, 내일 오전 10시부터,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8강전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 8강전 대진표 한게임 바둑의 한창규 기자님께서 쓰신 내용을 보면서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민종, 박상진, 일본과 중국 열의광자와 8강전 제목이고요. 정기대회 우승자입니다. 7회 대회 우승자 문민종이 조별리그에서 2연승을 거두고 8강에 진출을 했고요. 8강전의 상대는 일본의 여성 강자 우에노 아사미 사단입니다. 자, 박상진은 첫 판을 졌지만 두 번째 판을 다시 이기고 마지막 세 번째 대국에서 첫 번째 대국에서 졌던 대만 기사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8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글로비스배는 20세 미만의 기사만 참가할 수가 있고요. 2001년 이후에 태어난 기사들만 참가할 수 있는 국제대회입니다. double elimination으로 8강을 가리고 그 다음부터 결승까지는 단판 토너먼트로 진행이 되고요. 작년하고 똑같은 방식이에요. 2019년도까지는 일본 도쿄에서 모여서 대국을 했지만 작년에는 이제 코로나, 그리고 올해도 역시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박상진 5단은 3년 연속 출전을 하고 있고요. 올해 이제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 중국 여자 랭킹 2위, 지금 위즈잉하고 저우홍이가 사실상의 지금 양대 산맥이거든요. 이런 강자와 지금 여성 강자와 대국을 하게 되겠고요. 금지훈은 오늘 안타깝게도 탈락을 했습니다. 마지막 대국에서 일본의 여성 강자인 우에노 아사미에게, 우에노 아사미가 정말 잘 뒀어요. 그래서 탈락을 했고요. 뭐 대국, 우리나라 지금 한국기원에서 지금 온라인 대국을 하고 있죠. 각자 큰 모니터 앞에서 대국을 하고 있고, 네, 금지훈은 우에노 아사미를 이겼고 그 다음 대국에서 왕싱하오 6단에게 졌고, 다시 한번 마주친 우에노에게 패배를 당했고요. 금지우와 동갑내기 우에노 아사미, 여성 기사인데 이제 만 20세이기 때문에 예선전에 참가를 해서 예선전을 뚫었고요. 오늘 좀 그 첫 판에서는 금지우에게 졌지만 다음 재차 마주친 대국에서는 이기면서 8강에 진출을 했습니다. 여기에 뭐가 재밌는 게 있는데요. 조별순위 순위를 기준으로 하고 동일국 기사가 8강에서 만날 경우에는 해당 대진의 2위 통과자가 재추첨한다. 그러니까 어지간하면은 같은 나라끼리 두지 않게끔 하는 것이 기본 원칙인 것 같습니다.
자, 우승 상금은 약 150만 엔이고요. 코로나가 오기 전까지는 300만 엔이었는데 코로나가 오면서 온라인 대회로 바뀌면서 공식 대회가 비공식으로 바뀌었고 상금도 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가장 이제 피해를 본 사람이 작년에 우승을 했던 문민종이고요. 이거는 제한 시간이 없고요. 한 수에 30초 안에 둬야 되고 도중에 1분의 생각시간 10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30초에 한 수씩 둬야 되는 그런 30초 초읽기 바둑 속기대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간단합니다. 자, 이 예선전 결과인데요. A조에서는 일본 기사 이료라는 기사와 저우홍이가 2승으로 가장 먼저 8강 진출에 성공을 했고, 그 다음에 B조에서는 왕싱하오 6단이 2승으로 통과를 했고, 그 다음에 우에노 아사미가 금지우에게 첫 판은 졌지만 마지막 라운드에서는 이기면서 8강 진출. 박상진도 첫 판은 대만의 라이 진푸에게 졌지만 역시 설욕을 하면서 8강에 진출을 했고, 투샤오 6단은 상대적으로 쉽게 2승으로 진출을 했고요. D조에서는 오타케 5단이 문민종 4단과 함께 8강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요 사진은 이제 일본 기사 6명인데 글쎄요, 20살, 17살, 20살, 20살, 16살, 20살. 글쎄 만 20세 이하 기사 중에서도 그렇게 뚜렷한 기사가 없고, 오히려 지금 여성 기사가 이 6명 중에서 가장 녹록치 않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은 이 우에노 아사미가 참 훌륭한 기사인 거고, 어떻게 보면 나머지 남성 기사들이, 남자 기사들이 좀 상대적으로 한국과 일본, 중국에 비하면 조금 약하다는 느낌도 있습니다. 일본 기원에서 대국을 하고 있는 광경인데 각자 컴퓨터를 앞에다 두고 또 부정방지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여러 각도에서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항상 심판관이 있고요. 우에노 아사미의 모습인데요. 지금 일본 여자 바둑계에서는 사실상 공동 랭킹 1위예요. 후지사와 리나와 우에노 아사미가 사실상 공동 랭킹 1위이고, 아마 나이가 조금 어리니까 그래도 우에노 아사미가 좀 앞으로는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그 밑으로는 저 밑에 보이지도 않는 스미레. 하지만 바둑 자체는 이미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우에노 아사미하고 후지사와 리나는 그렇게 오랫동안은 못할 것 같아요. 아마 내년 후년 되면은 스미레 양이 엄청 성장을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할 것 같고요. 자, 이 사진은 이제 중국에서 북경기원에서의 대국 모습입니다. 앞에는 이제 투샤오이, 뒤에는 왕싱하오의 모습이 있고요. 저 뒤에는 어설프게 보이지만 저우홍이의 대국 모습도 보입니다.
오늘 투샤오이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 현재 중국 랭킹 45위, 2003년생이고요. 왕싱하오는 중국 랭킹 50위, 2004년생. 앞으로 아주 이 기사를 제가 볼 땐 주목을 해야 돼요. 왕싱하오라는 기사가 나이도 어리지만 바둑 그 실력 자체도 뛰어나고 게다가 그 바둑 질이 좋아요. 이세돌 구단 뭐 이런 기사들하고 좀 흡사한 풍이라 이 기사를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투샤오이보다는 왕싱하오가 더 잘 될 것 같아요. 저우홍위 6단도 아직 19살, 만으로 19살이기 때문에 충분한 기대를 할 수 있는 기사이고 바둑도 세고 아직도 어리기 때문에 앞으로 장래가 촉망되는 기사입니다. 자, 이게 8강 대진표인데 저우홍이와 박상진이 8강 첫 번째 대국에서 만났고요. 그 옆에는 이제 투샤오이와 오다케, 일본의 오다케, 그리고 왕싱하오와 일본의 이리오. 나이는 왕싱하오가 3살 어리지만 실력 자체는 제가 볼 때는 월등할 것 같습니다. 왕싱하오가. 그리고 문민종과 우에노 아사미 2살 차이가 나긴 하지만, 그리고 여성과 남성의 대결이긴 하지만 문민종은 이제 어지간한 신예 기사들보다는 이미 훨씬 더 클래스가 높은 기사가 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문민종, 왕싱하오, 투샤오이, 박상진 이 기사들이 준결승전에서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에 중국과 한국의 기사들이 정면 승부를 펼치게 될 것 같은데 과연 8강전부터 준결승, 결승 과연 어떻게 될런지 궁금합니다. 자, 이 8강전부터 결승까지는 6월 6일 현충일 오전 10시 그리고 오후 1시 그리고 3시 30분에 결승전이 진행이 되고요. 우리 한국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고 우승을 할 수 있게끔 많은 바둑 팬들이 응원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